오월 십오일 월요일 생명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
고 생각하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은 계속 변화하기 마련입니다. 과거에는 어리석은 선택이 지금은 지혜로운 선택이 되는 경우도 없지 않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환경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본문에 기록된 다윗의 모습은 이 질문에 대해 상당히 의미 있는 통찰을 제공합니다.
다윗은 사울의 눈을 피해 왕궁에서 도망쳐 나왔을 때 블레셋으로 피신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는 미친 채 하는 굴욕적인 모습을 보이고 간신히 그곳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사울의 추격에서 벗어나기 위해 다시 아기스가 다스리는 블레셋으로 피해야겠다고 판단하고 그대로 실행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처한 상황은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이제 다윗은 홀로 도망 다니는 자가 아니라 군사 육백 명을 거느린 세력가가 되었고, 블레셋 왕 아기스도 그를 함부로 대할 수 없게 되었기에 사울의 추격을 확실히 따돌릴 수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아기스는 성읍 하나를 내어달라는 다윗의 요구에 시글락 땅을 내어주었습니다. 마치 야곱 집안이 애굽 고센 땅에 정착해 번성했던 것처럼 다윗은 시글락을 거점으로 삼아 하나님이 그를 불러 올리실 때까지 일 년 사 개월간 머물렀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처한 현실에서 최선이라고 할 수 있는, 할 수는 없을지는 몰라도 최소한 차선을 선택했습니다. 사울의 추격을 피하기 위해 블레셋 행을 선택했고, 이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그 중심이 바로잡혀 있다면 외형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할 수 있습니다. 결국 마음의 중심을 잡는 것과 사역의 본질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윗은 형식적으로 블레셋 왕 아기스의 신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왕도에서 멀리 떨어진 시글락에 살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그술, 기르스, 아말렉 족속들을 침노했습니다. 아기스에게는 네겝, 즉 이스라엘 남부의 유다 족속과 겐 족속을 쳤다고 거짓 보고를 하고 전리품들을 아기스에게 바침으로써 충성을 다하는 양 행세했습니다.
유다 족속은 다윗이 속한 지파이고 겐 족속은 모세의 장인인, 장인이 속했던 민족으로 옛적부터 이스라엘과 가까운 관계였으니 아기스는 다윗이 동족을 배신하고 블레셋의 편으로 완전히 돌아섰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때 사람들을 멸절시켜서 자기가 유다와 겐 족속이 아닌 다른 민족을 쳤다는 사실이 탄로나지 않도록 합니다. 사실 다윗의 처신은 그리 떳떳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렇게 아기스를 속임으로써 사울의 추격을 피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민족들을 쳐서 멸함으로써 이스라엘에게 유익한 일을 감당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아기스 왕의 신하로 여겨진 것은 굴욕적이라 할 수 있지만 그 위치에서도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인 이스라엘을 수호하는 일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이든지 최선을 다해 주어진 사명을 다한다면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이 결국 우리를 있어야 할 자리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전염병 때문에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었던 때도 있었고 직장 문제 때문에 주일을 지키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섬겨왔습니다. 우리 성남교회 성도들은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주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찾고 실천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이 연약해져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할 수조차 없을 때에도 우리 성도들은 믿음을 일으켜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인간적인 판단으로 살 길을 찾아 나서려는 마음을 접게 하시고 거짓으로 목숨을 구걸해야 하는 상황을 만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되게 하시고 이제 코로나 이후에 예배가 회복되고 또 교회가 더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선물로 주신 비전센터를 잘 활용하여서 다음 세대들을 세워주고 지역사회를 섬기는데 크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